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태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 십이 코어 최신 인텔 십삼 세대 랩터레이크 씨피유가 탑재된 가성비 사무용 노트북 ASUS 젠북 십사 엑스 OLED 유엑스 삼사공사 브이에이 엠 구공구삼 모델을 가져왔는데요. 왜 굳이 아이 세븐이 아니라 아이 파이브급 노트북을 가져왔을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하는 모델은 아이 파이브급 프로세서가 맞지만 네이밍 끝에 고성능을 뜻하는 H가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사무용 노트북에 많이 들어간 저전력 프로세서 중에서 가장 빠른 아이 세븐 일삼칠공 피보다 좀 더 빠르고요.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 아이 세븐 일삼오오 유보다는 훨씬 좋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고성능 프로세서가 탑재돼도 요즘은 상당히 컴팩트하게 나오기 때문에 휴대성까지 저전력 프로세서가 들어간 노트북만큼 매우 개선됐다는 것도 이번 노트북을 추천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세서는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 네 개의 성능 코어와 여덟 개의 효율 코어로 구성된 토탈 십이 코어 십육 스레드 씨피유입니다. 메모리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로 작업에 충분한 용량의 메모리가 듀얼 채널로 탑재돼서 멀티태스킹 작업에 수월하고요. 메모리는 보드에 내장된 방식이라서 변경은 어렵습니다. 저장 장치는 고성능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기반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충분한 용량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갔고요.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 벤치마크 결과도 준수했습니다. 아쉽지만 저장장치 역시 교체 외에는 추가 업그레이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외장 그래픽은 따로 달려있지 않고 인텔 내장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스를 사용합니다. 모니터는 십사 점 오 인치 이천팔백팔십 바이 천팔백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OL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요. 요즘 인기 있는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을 제공하고 넓은 해상도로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높은 해상도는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서 사무용 노트북에 최적화되었다고 생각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구성이 일반 유리보다 여섯 배 정도 강력한 고릴라 글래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 재현율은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를 만족하고 있는데요. 팬톤 인증을 받아서 정확도가 높은 색 공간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ASUS Splendid 설정에서는 에스알지비, 디씨아이 피쓰리, 디스플레이 피쓰리, 네이티브 옵션으로 변경할 수 있어서 사용자에 따라 원하는 색 공간으로 맞춤 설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디자인 작업자에게 특히나 좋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에 버금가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영 점 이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는 화면 전환을 하거나 스크롤을 내릴 때 부드러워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최대 육백 니트의 피크 밝기는 일반 노트북보다 두 배 정도 밝아서 햇빛이 잘 드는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low blue light와 관련된 인증을 두 개나 받았고요. 베사의 TrueBlack 오백 에이치디알 인증까지 획득한 모니터로 최상급의 디스플레이 품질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에스는 미탑재 FreeDOS 제품이고요. 그 밖에 칠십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 썬더볼트 사 단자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단자를 이용한 충전과 멀티 모니터 연결 지원, 일 점 오육 킬로그램의 스펙상 무게 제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블랙과 sandstone 베이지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Sandstone 베이지의 경우 정말 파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상판 디자인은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인테리어가 예쁜 집에 가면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실물을 보면 뭔가 거실 아트 월로 사용될 것 같은 대리석 타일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아무튼 파격적인 시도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실제로 이번 노트북의 마감은 새로운 플라즈마 세라믹화 기법을 사용해서 팔 에이치 경도로 세라믹 같은 코팅을 생성했다고 하는데요. 내구성이 강한 세라믹 특성과 같이 지문이 묻는 것을 방지하고 색 바램이나 마모에 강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왜 대리석이 생각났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모니터 상판은 세라믹 코팅을 적용해서 매트하고 세련돼 보이고 표면은 대리석처럼 자글자글한 질감이 들어갔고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럽기도 한데요. 상판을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좋고 노트북을 들었을 때 그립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구석에는 ASUS 젠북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 마치 대리석의 줄눈 같은 선은 잘 보면 신형 ASUS 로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디자인의 시도가 굉장히 참신하고 멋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타 노트북의 하우징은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합금 소재 같은 걸 사용한 걸로 보이고요. 펄감이 가미돼서 고급스럽고 골드 색상처럼 보였습니다. 기능적인 디자인으로 백팔십 도 lay-flat 힌지가 적용되었는데요. Lay-flat 힌지는 기존 ASUS 노트북의 ErgoLift 힌지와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백팔십 도 펼쳤을 때 모니터가 바닥에 완전히 밀착되는 기술입니다. 화면을 공유하는 부분에서 더욱 뛰어난 장점이 있고요. 모니터 디자인도 상하좌우 베젤 모두 초슬림으로 디자인돼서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아주 콤팩트하고 효율적으로 디자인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무게는 실제 측정했을 때 일 점 오칠 킬로그램이 나왔고요. 십사 점 오 인치 사이즈로 콤팩트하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들고 다녀도 될 정도로 휴대가 편했습니다.
고성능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 프로세서가 탑재된 노트북이면서 휴대성까지 좋은 아주 밸런스가 잘 잡힌 노트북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댑터는 구십 와트 출력인데요. 부피면에서 저전력 노트북에서 주로 사용되는 사십오 와트나 육십오 와트 어댑터와 비교해도 크게 차이나지 않아서 휴대하기에 좋았습니다. 최대 이십 볼트 사 점 오 암페어 구십 와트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해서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요. 어댑터의 무게는 케이블 포함 삼백팔십육 그램으로 측정됐습니다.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은 육십오 와트급 이상 더 부피가 작은 질화갈륨 겐 충전기를 사용한다면 좀 더 가볍게 휴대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포트 구성은 왼쪽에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단자가 한 개 있고요. 오른쪽은 썬더볼트 포 단자 두 개와 오디오 마이크 콤보 잭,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썬더볼트 포 단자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멀티포트 허브를 하나 정도 마련한다면 평소 충전이나 포트 확장 때문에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구성이네요. 주변 기기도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우선 모니터 상단에는 화질이 좋은 천팔십 피 풀 에이치디급 웹캠이 들어갔고요. 적외선 아이알 카메라를 사용해서 윈도우즈 헬로우 얼굴 인식을 지원합니다. 프라이버시가 걱정되는 분들은 에프엔과 에프 십 키 조합으로 웹캠을 켜거나 끌 수 있고요. 에프엔과 에프 구 키 조합으로는 마이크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패드가 없는 tenkeyless 배열인데요. 우선 통일된 베이지 계열의 색상으로 디자인이 예뻐서 좋았고 키캡 사이즈가 크고 키 간 간격이 넓은 점은 오타율을 줄여줘서 좋았습니다. Shift 키, 오른쪽 한영, 컨트롤 및 한자 변경 키 모두 정 사이즈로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 시 불편함은 크게 없을 걸로 보입니다. 또한 ErgoSense 키보드라고 해서 키캡의 표면이 아주 약간 오목하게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미세 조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타건감으로 예를 들자면 키캡의 감촉이 보들보들해서 좋았고 타이핑 느낌도 대체적으로 쫀쫀한 느낌이 들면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ErgoSense 터치패드라고 해서 부드럽고 편안하며 반응성이 뛰어나고 청소하기 쉬워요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냥 느낌을 말하자면 확실히 예전 터치패드보다 부드럽고 반응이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그냥 큼지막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에이수스 노트북을 소개할 때마다 워낙 많이 나와서 아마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터치패드 오른쪽 상단을 약 일 초간 눌러주면 에이수스 넘버패드 이 점 영이라는 가상 숫자 키보드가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 타이핑이 능숙하다면 차라리 위에 숫자 버튼을 누르는 게 훨씬 빠르긴 한데 타이핑 입력이 느린 분들에게는 계산기 배열의 넘버패드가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오디오는 하만카돈 시스템이 탑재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음악을 조금 들어본 결과 스피커 품질도 상당히 훌륭하다는 걸 금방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베이스 울림이 좋아서 웅장한 분위기와 잘 어울렸는데요. 게임을 할 때도 굉장히 흥미진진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부터는 ASUS 젠북 십사 엑스 OLED 유엑스 삼사공사 브이에이 노트북의 성능을 벤치마크 툴과 게임을 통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씨네벤치 알 이십삼은 최대 만 삼천칠백이십일 점의 멀티코어 성능, 싱글코어는 최대 천칠백구십일 점의 점수가 나왔고요. 점수로 따지면 이전 십이 세대 인텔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보다 아주 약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능은 충분히 많이 좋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 정도면 동영상 렌더링 같은 작업을 하기에도 수월하겠습니다. 다이렉트 십일 기반 쓰리디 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벤치는 그래픽 스코어는 평균 오천백 점, 최대 오천백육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고사양 triple A급 게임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게임 플레이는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 게임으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렉트 십이 기반 타임스파이 점수는 그래픽 스코어 천사백사십 점이 나왔습니다. 게임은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해봤습니다. 먼저 오버워치 투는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 그래픽 렌더링 스케일 백으로 고정하고 최상 preset에서는 최저 십오, 최대 삼십일, 평균 이십사 프레임, 그래픽 설정 낮음 preset에서는 최저 사십이, 최대 구십육, 평균 칠십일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에서 렌더링 스케일은 백으로 고정하고 그래픽 설정 울트라 preset에서는 최저 십사, 최대 이십삼, 평균 십구 프레임, 그래픽 매우 낮은 preset에서는 최저 이십팔, 최대 팔십, 평균 사십삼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경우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에서 anti-aliasing 설정을 활성화했고요. 초반 육 분대까지 그래픽 설정 매우 높은 preset에서는 최저 백이십이, 최대 백구십, 평균 백오십육 프레임, 그래픽 매우 낮은 preset에서는 최저 백삼십육, 최대 삼백일, 평균 백칠십팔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게임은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리고 오버워치급 이하 가벼운 캐주얼 게임을 즐기는 게 좋겠습니다. 오버워치 투를 할 때 씨피유 온도는 평균 칠십구 도씨로 측정되었고요. 씨피유 boost clock은 평균 사 점 영 기가헤르츠가 나왔는데요. 십사 점 오 인치의 작은 노트북이라 발열 해소가 걱정되긴 했지만 생각보다 발열을 잘 해소하면서 기대 이상의 온도 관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키보드 상판, 노트북 하판, 모니터 전면, 모니터 후면 모두 영상과 같이 구역을 나누어서 온도를 측정해 봤는데요.
우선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영상과 같은 결과가 나왔고요. 쓰리디 마크 벤치마크 테스트 중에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키보드는 상단에서 왼쪽 부분이 좀 더 온도가 높게 측정되었지만 불쾌한 느낌이 들 정도의 뜨거움은 전혀 아니었고요. 노트북 하판의 외부 온도도 크게 높은 부분은 없었습니다. 모니터의 경우에도 전면과 후면의 온도가 각각 최대 약 삼십오 도와 삼십 도씨 정도여서 발열 때문에 나중에 어딘가 고장난다거나 하는 염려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소음 측정은 노트북 스페이스바 상단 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측정했고요. 대기 상태에서는 이십팔에서 삼십 데시벨, 게임 중 풀 로드 상태에서는 사십에서 사십삼 데시벨로 측정되었습니다. 소음 자체는 공용 사무실 공간에서도 사용하기에 충분해 보이고요. 게임 같은 고사양 작업만 하지 않는다면 도서관 같은 조용한 공간에 가져가도 전혀 민폐될 리는 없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배터리는 칠십 와트시 대용량이고요. 실제 배터리 사용시간 테스트로 배터리가 백 퍼센트 남은 상태에서 화면 밝기 팔십 퍼센트, 사운드 크기 삼십에서 넷플릭스 영화를 약 한 시간 동안 시청한 결과 남은 배터리는 구십 퍼센트로 배터리 효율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번에 살펴본 다나와 오월 표준 사무용 노트북 ASUS 젠북 십사 엑스 OLED 유엑스 삼사공사 브이에이 엠 구공구삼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울트라북 형태로 사무용 노트북의 수요에 맞춰서 휴대성에 초점을 잡고 출시한 제품인데요. 인텔 고성능 프로세서까지 탑재하게 되면서 울트라북에 부족한 성능까지 개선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휴대성과 성능 모두 적절하게 좋아서 밸런스가 아주 좋은 노트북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플라즈마 세라믹화 기법을 사용한 세라믹 코팅 방식은 사용 중에 지문이 전혀 묻지 않는 등 오염으로부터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저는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샌드스톤 베이지 색상도 독특하면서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라고 생각되었고요. 디자인 역시 부족한 부분이 크게 없는 노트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 수준의 OLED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면서 화면에 대한 만족감이 컸던 노트북인데요. 에스알지비, 디씨아이 피쓰리 같은 색공간을 자유자재로 변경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 화면 밝기도 밝고 에이치디알 인증에 백이십 헤르츠, 팬톤 인증까지 정말 매력이 흘러넘치는 모니터였네요. 이 정도면 프리미엄 노트북으로 소개해야 할지 가성비 노트북으로 소개해야 할지 저도 너무 헷갈리기 시작하네요. 여기까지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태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